物を預けてもいいですか？
희망찬 신새벽입니다. 아, 저는 새벽에 그 일찍
荷物を預けてもいいですか？
荷物を預けてもいいです か？
영업 준비를 하고 출발을 하면서 이제 일본어 공부를 시작을 했습니다.
공항까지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일본에서 저희 융전 퀵단단 칼슘, 융전 어, 강력탄저, 또 융, 융전, 또 해조크림,
空港までお願いします。空 港までお願いします。
空港までお願いします。
또 어, 저희
空港までお願いします。
아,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아, 저, 저, 저 지금 갑자기 영상을 찍으니까 생각이 안 나네요.
실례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 그 융전 그 제품을 일본에서 어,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
원료라든지 그런 온 제품을 수입을 퀵단단 칼슘 최고의 제품을 수입을 했기 때문에
すみません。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세계적인 친환경 우리 주식회사 융전을 알리는 길이 지금 우선이기 때문에 어, 얼마 전부터 지금 혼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독학으로 어, 일본어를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여러분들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죄송합니다.
엄청 힘듭니다. 지금 감, 제가 지금 감기를 지금 우아래 윗입술, 아랫입술이 다 터버렸어요.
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さい。
ごめんなさい。
어저께는 결국은 영업을 못했습니다.
ごめんなさい。
영업을 다 못하고 마쳤어요. 왜냐면 아무리 마스크를 써도 막 기침이 나고 열이 나니까 자신이 없더라고요.
괜찮습니다. 大丈 夫です。大丈夫です。
그리고 특히 이제 코로나 이후에는 기침하면 상당히 그 좀
大丈夫です。
大丈夫です。
자기 관리를 못하는 사람으로 보기 때문에 오히려 영업에 큰 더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어제 어쩔 수 없이 제가 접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こん にちは。こん
こんにちは。
아, 처음이에요. 중간에 영업을 중단하고 어, 그래서 세상에서
こんにちは。
커피 하나 주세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거죠.
コーヒーを一つください。
건강을 잃고 감기에 걸리니 영업을 못하게 됐잖아요.
コーヒーを一つください。
그래서 저는 이제 다시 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어제 또 그러고 너무 또
コーヒーを一つ ください。
コーヒーを一つください。
그 꽃배달 방배 모범 회장님께 그 사진하고 저기를 보내주는 것을 정말 잊어버려 가지고 엄청나게 큰 실수죠.
얼마입니까? いくらですか？いくらですか？
십사 년 동안에 처음으로 큰 실수를 해가지고 진짜 얼마나
いくらですか？
いくらで すか？
백배사죄를 했는지 모릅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맛있게 드세요.
아, 진짜 너무 너무합니다. 자, 이게 맛있게 드세요 하면은 이렇게 합니다.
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
메시아가테 쿠다사이, 메시아가테 쿠다사이, 메시아가테 쿠다사이, 맛있게 드세요.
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
메시아가테 쿠다사이, 메시아가테 쿠다사이, 메시아가테 쿠다사이, 메시아가테 쿠다사이, 메시아가테 쿠다사이, 메시아가테 쿠다사이,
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
맛있습니다.
메시아가테 쿠다사이. 맛있습니다.
美味しいです。
메시아가테 쿠다사이, 맛있게 드세요.
같은 말인데 맛있습니다.
美味しいです。
おいしいです,おいしいです.
おいしいです。
신분상승 영어예요, 이게. 아, 일어예요. 어, 진짜 대단해요.
おいしいです。
이, 이거 꼭 구독해보세요. おいしいです, おいしいです,おいしいです,おいしいです,おいしいです.
그렇군요.
그렇군요.
そうですね。
おいしいです. 그렇군요. そうですね. 그렇군요. そうですね.
そうですね。
そうですね. 그렇군요. おいしいです. 맛있군요.
そうですね。
そうですね. 그렇군요. そうですね.
そうですね。
그렇군. そうですね. 그렇군요. そうですね. 그렇군요.
길을 가르쳐 주세요.
길을 가르쳐 주세요는 어떻게 하나 봐봐요.
道を教えてください。
道を教えてください。道を教えてください。
道を教えてくださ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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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道を教えてください。道を教えてください。
道を教 えてくださ い。
계속 많이 말을 하는 거예요. 반복밖에 없어요. 道を教えてく 아직 글은 쓰지는 못하는데 저절로 익히게 되겠더라고요.
뭡니까? 遠いですか？
거리가 뭡니까? 遠い가 거리예요.
遠いですか？
거리 가 할 때 遠いですか뭡니까?
遠いですか？
그 뜻이 뭡니까? 遠いですか?
遠いですか？
遠いですか? 뭐 遠いですか? 어쨌든 일본하고 우리나라는 참 가깝고도 먼 나라인데 그렇다고 일본을 어떻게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가깝습니까? 近いですか？近いですか？
近いですか？
일본은 우리가 영원히 풀어야 할 숙제이고 일본의 어떤 감정은 감정이고 그러나 또 같이 가야 할 길은 또 분명히 있습니다.
近いですか？어디입니까?
그래서 저는 첫 번째의 그, 어, 영업의 그 발판을 그래도
どこですか？どこですか？
どこですか？
아주 가까운 일본 쪽을 지금 제가 어, 어, 세계적인 적으로 우리 친환경 유기농자재 우리사 주식회사 융전을 알리는 그 세계의 첫 발판을 저는 일본으로 삼았거든요.
どこですか？누 구입 니 까? 誰ですか？誰ですか？
그래서 일본 말을 첫째는 해야 되기 때문에 일본 말을 배울
誰です か？
誰 ですか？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먼저 일본어를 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들어오세요.
뭐 약간의 어떤 일본의 반감이 있으신 분들은 이해해 주십시오.
入ってください。
이것도 아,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入ってく ださい。
살기 위한 방편입니다.
入ってください。
말이 안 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요.
入ってください。
그래서 어, 어, 자, 여기 보십시오.
앉으세요. 座って ください。
굉장한 어떤 우리가 뭐 극자, 극우도 아니고 저는 어, 중도, 중도파입니다.
座ってください。
중도파.
座ってください。
극우도 아니고 극자도 아니고 중도, 저는 실용파인데, 어, 때에 따라서 그 어느 쪽이 잘못을 하면은 잘못을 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座ってください。영수증을 주세요. レシートをくだ さい。
어느 쪽이 치우치지 않으니까요.
レシートをください。
어, 그러는데 어쨌든 저는 그 우리 융전에
レシートをください。
レシートをください。
일본에서 만들어진 그 킥단단 칼슘을 저희 융전이 수입을 해가지고 와서 유일하게 세계에서 어, 일본의 니소그린사에서 저희 회사 권옥술 회장님께만 이 판매권을 판권을 주셨거든요.
카드 사용 가능합니까? カード使え ますか？カード使えますか？
그래서 정말 그 하기 어려운 농약하고 혼용하기 어려운 칼슘제를
カード使えますか？
カード使えますか？
농가에서 쓰시고 그 칼슘제하고 농약하고 혼용을 못하니까 너무나도 많은 약 그 병들이 왔는데 그거를 줄인다고 이제 칼슘 따로 쓸 필요가 없다 해서 진짜 킥단단
현금만 됩니까? 現金だけですか？現 金 だけです か？
現金だけですか？
칼슘을 말통으로 받아가는 그런 현상이 생겼어요.
現金だ けですか？
그래서 저는 이거를 보고 반드시 제가 융전 킥단단 칼슘의 판매량을 보고 아, 나는 일본을 공략을 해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해서 저는 어, 일본어를 제 스스로 독학으로
더 주세요. もっ とください。もっとください。
もっとください。
지금 배우기 위해서 하겠습니다.
もっとく ださい。
올해는 힘이 들고 일본어가 마스터가 되면은 제가 아무리 늦어도 이, 삼 년 아예 안에 제가 일본에 출장을 간다든지 일본에 영업을 갈 일이 반드시 생길
물을 주세요. お水をください。お水をください。
お水をください。
때, 어, 그때 제가, 어, 그 비장의 그 무기 일본 말을 꺼내면 얼마나 진짜 일본 사람들이 놀라겠습니까?
お水をください。가고 싶습니다. 行きたいです。
그리고 분명히 말할 수 있죠.
行きたいです。
이, 삼 년 전부터 영업을 준비를 해서 이렇게, 어?
行きたいです。
제가, 아, 일본에 영업을 왔습니다.
行きたいです。
아, 일본 사람들은 굉장히 그 준비하는 자세가 확실하잖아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雨が降っています。
어, 겉은 속은 어떨지 몰라도 그 겉에서 분명한 어떤
雨が降っています。
雨が降っています。
사제의 그런 것을 표현하는, 어, 국민입니다.
雨が降っていま す。
저는 그거를 굉장히 일본을 그 면을 좋아하거든요.
예약 가능합니까?
저도 그거를 따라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予約できますか？
그래서 오늘부터 열심히 일본어 공부를 하겠습니다.
予約できますか？
요야쿠 데키마스카 예약이 가능합니까?
予約できますか？
요야쿠. 자, 멋진 날 되시고요.
予約できます か？
화이팅입니다. 자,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짐이 있습니다.
유튜버 여러분, 사랑하는 유튜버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荷物があります。
또 저희 융전의 제품을 써주시고 많이 많이 소개해 주시는
荷物があります。
荷物があります。
모든 농업 농가주님들 화이팅입니다.
荷物があります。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시끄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시끄럽습니다. 아, 시끄럽지 않습니다.
うるさいです。
うるさいです. 오늘 하나 배우시죠? 마지막 판에 시끄럽습니다.
うるさいです。
시끄럽습니다.
うるさいです。
うるさいです.うるさいです. 시끄럽습니다. <laughs> 시끄럽습니다 하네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気をつけてください。
조심하세요. 気をつけください.
気をつけてください。
気をつけください.気をつけください.さよなら.さよなら. 감사합니다..